우린 지금까지 선택하는 연산, 그쵸? 순서 있게 선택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었죠. 자, permutation이라는 게 있었고요. 그리고 어, 중복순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쵸? 파이라고 적었었죠. 요렇게요. 자, 그리고 조합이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combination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homogeneous combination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것을 한번, 자, 한번 동시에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순서나 중복 여부를 잘 판단해야 되는데요. 자, 구슬 세 개가 있습니다. 라고 해볼게요. 자, 두 구슬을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두 개를 선택한다는 말이고, 그리고 일렬로 나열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무슨 말일까요? 자, 두 개를 선택하는데 처음에 선택되어진 것이 일이었다라고 할 때 그 다음에 오는 것은요, 이가 올 수도 있고 삼이 올 수도 있었겠죠. 그리고 이가 선택되었다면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일이거나 삼이었을 수도 있었겠고요. 자, 삼이 처음에 왔다면, 그쵸? 어, 일이었거나 그리고 이가 두 번째로 올 수 있었겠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두 개를 선택해서 줄을 세운다라는 뜻이니까 삼 피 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요, 자, 중복을 허용한다라는 말이 있으면, 자, 맨 처음에 선택되어진 구슬이 일이었다면 두 번째 것은요, 일도 포함되고 이, 삼도 된다, 이런 뜻이겠고요. 자, 이에 대해서도 일, 이, 삼에 대한 세 가지 경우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고, 삼에 대해서도요, 일, 이, 삼을 모조리 다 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삼 파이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두 구슬을 그냥 선택하기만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요, 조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자, 두 개를 그냥 선택해 두는 것이니까, 어, 일, 이가 선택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또 어떻게 선택될 수도 있습니까? 일, 삼이 선택될 수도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음, 이, 삼이 선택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밖에 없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요, 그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한다. 이런 이야기니까 삼 씨 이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중복을 허용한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자, 이 경우는 자, 일, 일로 선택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일, 이로 선택될 수도 있고, 자, 일, 삼으로 선택될 수도 있으며, 자, 이, 일, 음, 이, 일은 선택된 거지요. 여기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이, 이가 선택된다는 이야기고, 이, 삼이 선택될 수도 있겠고요. 자, 그리고 어, 삼, 삼이 선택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가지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것은 자, 삼 에이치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함수의 경우에 또 한번 적용을 해보죠. 서로 어떻게 분류가 되는지 봅시다. 정의역과 공역이 있는데 함수의 개수라는 것은요. 자, 일이 어, 삼으로 갔다면 이가 삼으로 못 갑니까? 갈 수 있죠. 그쵸? 이러한 함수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함수 가능하지요. 자, 그쵸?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입니까? 여섯 군데지요. 자, 이가 갈 수 있는 곳도 여섯 군데지요. 그리고 이것도 삼도 여섯 군데 갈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육의 삼 승. 그쵸? 이건 어떻게 계산했었었죠? 육 파이 삼이다 라고 우리가 계산했었습니다.
자, 근데 그 반면에요. 자, 이 관계식이 있다라는 말은 x값이 다를 때 함수값도 다른 곳으로 간다라는 함수의 개수는 뭡니까? 일이 간 곳에 이가 못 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일이 갈 수 있는 가지수가 여섯 가지라면 이는요, 일이 간 곳에 못 가니까 다섯 가지, 그리고 네 가지 이렇게 되어지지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육 피 삼이라는 계산법으로 계산되어지더라고요. 자, 거기에서 하나 더 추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x값이 크다 이다이면 함수값도 크다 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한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랍니다. 자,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자, 함수값 중에서 있잖아요. 세 개가 그냥 선택되었다 한번 해볼까요? 이하고 사하고 육하고 선택되었다 해볼까요? 자, 그럴 때 일이라는 것이 가장 작은 숫자에 대응되면 되고 이가 사에 대응되면 되고 삼이 육에 대응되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건 잠깐 지워둘게요. 음, 그러면 자, 여섯 개 숫자 중에서 여섯 개 숫자 중에서 세 개를 딱 선택했다고 볼게요. 여섯 개 숫자 중에 세 개를 선택해가지고 가장 큰 수는 삼에 대응시키고 중간 거는 이에 대응시키고 제일 작은 것은 일에 대응시키는 그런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까? 딱 한 가지가 있는 것이지요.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육 씨 삼이 곧요, 우리가 원했던 이러한 관계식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다라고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이번엔 이퀄이 붙어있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조합은 조합인데요. 중복을 허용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육 에이치 삼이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가요 두 개 선택되고 삼이 한 개 선택되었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중복조합으로 선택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일이라는 가장 작은 숫자가 이에 대응되면 되고 이가 이에 대응되고 삼이 삼에 대응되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나열될 수 있는 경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일하고 만일에 사하고 오, 오가 되면 뭐 당연한 이야기고요. 자, 사가 두 개 선택되었다라고 생각한다면 마찬가지겠습니다. 자, 일이라는 것이 일에 대응되고 이가 사에 대응되고 삼이 사에 대응된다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선택되어질 수 있는 것의 가지수를요, 어, 이렇게 나열해 본다라고 할 때 그 개수를 세는 방법이요, 우리는 중복조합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내용들을요, 잘 비교해서 정리해 주기 바랍니다.